지금은 언니야를 시청하실 시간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언니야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야입니다.
저는 선언니.
최언니.
인원입니다.
왜 이걸로 바꿨어?
어? 뭐야?
이거 채언니 거잖아.
그래? 몰랐지. 나 못 봤는데?
해도 돼, 해도 그래, 뭐. <laughs> 그런 것도 있어.
그거 원래 시아준수 거야.
맞아.
어땠어요?
3대 석양 보고 왔어요.
갔는데?
너무 예뻐요, 진짜.
좋겠다.
나도 보고 싶다. 네, 오늘의 사연은 말해주세요.
네, 오늘의 사연은 오늘을 마지막으로 진짜 이별을 하겠다라는 <laughs> 사연입니다.
아, 약간 소름 돋았어요.
그래서 진짜 그니까요.
꼭 이런 거 채원이 시키더라. <laughs> 지난주부터. 해보세요.
하여튼 진짜 이번이 진짜 마지막 이별이다. 약간
뭔지 알겠어요?
네. 사연. 안녕하세요. 저는 이별의 아픔에서 막 벗어난 20대 초반 철수입니다. 저는 작년 이맘때쯤 이별했어요. 꽤나 지지고 볶던 연애를 한 탓인지 마음의 타격이 좀 크네요. 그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 참 좋은 사람도 변하게 된다는 걸 깨닫게 해준 사람이기도 하죠. 학교 지역이 다르다 보니 장거리 연애를 했어요. 그런데 그 친구의 제자리는 다른 사람으로 채워졌더라고요. 그렇게 충격을 받고 헤어졌습니다. 저는 여행을 다니고 괜찮은 척 놀기도 많이 놀았지만 한켠의 허무함과 외로움은 계속 자리 잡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냥 밖에 있다가도 눈물이 갑자기 흐르는 뭐 이런 상황들. 그런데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어요. 이 사연을 마지막으로 정말 떠나보내고 싶어서 메일을 보내봐요. 언니야 분들께 신청곡 마크툽 정영은 씨가 부른 적 부탁드려요. 아무렇지 않아 라는 가사가 제일 마음에 남았던 곡이에요. 노래 꼭 선물 받고 싶습니다. 라고 철수 씨가 보내주셨어요.
곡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희가 처음으로 진짜 사연자분이 해준 신청곡으로 이번에는 하게 됐는데, 어려워요.
아, 채언니가 불러요. <laughs> 네.
네. 이게 제가 부르게 됐는데 노래가 그냥 듣기만 해도 어렵잖아요.
맞아요. 어려워가지고 채원이밖에 못 볼래요?
네.
이게 어려워요.
화이팅!
<laughs> 네. 하여튼 이 곡이 마크툽이라고 구윤회 메리미
알죠, 알죠.
Marry me.
아, 그만뒀어요.
하여튼 이거의 작곡가 분이시니까.
네.
그리고 정영은님은 그 품이란 곡은 많이들 아시.
저 엄청 좋아해요. 약간 야한 노래.
그러면 지금 바로 들어볼까요?
<laughs> 네. 네.
다 같이 고고!
고고!
손끝에 남겨진 너의 느낌도 소란스런 추억도 많이 바래졌어. 아프고 아팠던 지난 그리움들도 조금씩 시간의 강물에 씻겨 그렇게 흐려졌어. 미안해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아. 다친 내 맘이 이젠 널 허락하지 않아. 난 너 없이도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어. I don't need you in my life. 정말 아무렇지 않아. 너와 헤어지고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 너무 힘들어서 헛된 내 진심과 너의 거짓말에 무너졌던 그날의 기억 이젠 흩어졌어. 미안해 더 이상 널 사랑하지 않아. 다친 내 맘이 이제 널 허락하지 않아. 난 너 없이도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어. I don't need you in my life. 정말 이제와 모든 걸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기엔 이미 늦었어. 내 안에 사랑은 다 끝났어. 함께 있어도 그리워서 가져도 더 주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서 후회도 미련도 남지 않았어. 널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 다친 내 맘이 이제 널 허락하지 않아. 난 너 없이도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어. I don't need you in my life. 정말 정말 아무렇지 않아.
일단 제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이제 철수 씨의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는데 선물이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네요, 정말.
아니요, 당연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네. <laughs> 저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 철수 씨에게 해주실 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언니야는 각 사연마다 맞는 노래를 추천을 받거나 거기에 맞게 선정을 해서 노래를 커버하거나 곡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진짜 작으네요?
플러스 또 생겼죠, 여러분?
호우!
아이고, 네. 이 마이크 아니고요?
마이크도 비싸요, 비싸요. 우리 저희가 못 드려요?
네, 이것도 드리니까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이것도 드려요. <laughs>
자신의 이야기가 노래로 듣고 싶으신 분들 환영합니다.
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이것도 자동으로
자신의 이야기가
머리 아파.
하고.
자신의 이야기가 노래로 듣고 싶으신 분들?
환영합니다.
아니, 아주 아주 하려고 그랬다고.
나도 준비하고 있는데 너가 먼저 어떡해. 다시.
아, 저 안 했잖아.
자신의 이야기가 노래로 <laughs> 듣고 싶으신 분들 아주 많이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사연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모두 여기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읽고 있어요. 꼼꼼히 읽고 있고요. 기프티콘도 보내드려요. <laughs> 그럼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만나요.
꼭 만나요.
또 만나요?
꼭, 꼭. 아, 진짜 힘들어.
됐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여러분 저 바지 입었어요. 이거 원래 원피스라고요.
어우, TMI.
지금까지 언니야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런 참 좋은 사람도 변하게 된다는 걸 깨닫게 해준 사람이기도 하죠. 학교 지역이 다르다 보니 장거리 연애를 <laughs> 했어요.
은하배야, 은하배. 얘가 범인이라고.
<laughs> 베스코로 소리 났어.